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제가 패턴 없이 옷 만들기를 하면서 옷 만드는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올려서 공유를 하고 있는데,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도 그럼 집에서 내 옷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봐야지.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꼭 그 소매를 만드는 부분에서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 소매 만드는 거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킴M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제리님 질문 있어요. 소매를 한쪽만 대고 그려서 자르셨는데 소매가 앞뒤가 조금씩 다르다고 알고 있는데 앞뒤 길이를 같이 잘라도 되나요? 그럼 기준은 앞쪽 소매인지 뒤쪽 소매인지요? 이런 질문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앞쪽 소매를 기준으로 똑같이 저는 그렸어요. 예전에 제가 양재를 한동안 배운 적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패턴을 어떻게 만드는지 양재 코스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해보니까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매 부분에 진동을 이렇게 만들 때는 뭐랑 뭐랑 곱하고 뭐랑 나누고 4분의 1로 해서 막 이렇게 해서 이런 이제 소매산의 모양이 되는 건데, 그거를 하다 보니까 요거를 만들 때는 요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다른 옷을 만들 때 나는 자켓을 만들 땐 그렇게 만들었는데 내가 약간 좀 널널한 블라우스를 만들어야지 할 때는 블라우스 만들 땐 또 소매 공식이 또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옷마다 다르고 만드는 방법이 또 제 몸도 또 변하잖아요. <laughs> 그건 정말 예를 들어서 작년에는 딱 맞게 만들어서 잘 입었는데 오래되니까 팔이 두꺼워졌어, 가슴은 작아졌어, 이런 불행한 일들이 매년 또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또 내 패턴을 고쳐야 되고 이런 거추장스러운 일들이 생기다 보니까 저는 지금 현재 나한테 가장 잘 맞는 옷을 이용해서 내가 또 다른 옷을 만들면 나한테 지금은 딱 잘 맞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패턴을 가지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옷을 활용해 보자, 이제 이렇게 된 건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옷을 봐도 자켓 같은 경우에는 물론 앞과 뒤에 진동 부분이 이렇게 다르게 생겨서 그렇게 해줘야 되는데 널널하게 입는 티셔츠다 그럴 경우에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옷 중에서도 앞뒤가 똑같이 들어가 있는 옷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저는 그런 방법으로 만들고 있는데 나는 조금 더 정확하게 그런 옷을 만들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옷 패턴을 이용하실 때 그 옷은 옷 앞하고 뒤하고 좀 많이 차이가 나는데 그럴 경우에는 앞뒤를 다르게 만드시면 아무래도 조금 더 입기 편한 옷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승배님께서는 소매 쪽 진동과 몸판 쪽 진동 길이를 어떻게 딱 맞게 재단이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이거는 제가 이제 오랜 기간 제가 집에서 막 패턴북 같은 거를 구매를 하고 막 실물 패턴 판매되는 걸 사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거는 굉장히 애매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 패턴 그대로 똑같이 그렸고 그 패턴 그대로 내가 재단을 했고 그랬는데 나중에 옷을 만들 때 보면 그 길이가 딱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런 경우도 굉장히 허다하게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원단을 내가 사용하는지, 내가 시접을 줄 때 얼마나 정확하게 이 시접을 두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길이가 딱 맞고 또 맞지 않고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담을 제가 좀 이제 갖지 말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1, 2mm 똑같이 정확하게 해야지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일단 그 소매 패턴을 그리고 나중에 진동을 그려서 시접을 둘 때 조금 시접을 두 개 다 넉넉하게 두고요, 저는. 그 다음에 이제 맞춰서 이 재봉을 할 때는 이쪽 끝에서 저쪽 끝으로 재봉을 하질 않고요. 중간 지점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소매와 뒷소매가 연결되는 중심점이 있잖아요. 그 중심점에서 양쪽으로 소매를 맞춰보는 거죠. 그래서 양쪽으로 만약에 한 5mm씩 남았다. 그 부분은 잘라버리면 되니까. 근데 한쪽에서 맞춰서 이쪽으로 가다 보면 이쪽만 막 1cm 남고 그러면 소매 모양이 삐뚤어져서 옷이 이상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방법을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꾸 하다 보니까 대충 소매랑 진동 길이가 잘 맞더라고요. 네, 그거는 이제 경험을 쌓다 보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요런 질문들을 많이 하셨는데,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패턴을 제가 소매 패턴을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네, 제가 가지고 온 두 옷은 이게 지금 티셔츠 하나하고요. 이렇게 청자켓 하나인데요. 이렇게 앞뒤가 똑같은 옷을 한번 그려보고요. 청자켓처럼 이런 자켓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의 진동하고 뒷부분의 진동이 약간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우리가 활동하거나 움직이거나 이럴 때 더 편하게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앞뒤가 다른 소매를 그리는 또 방법을 한번 해보려고요. 옷을 뒤집은 상태에서 한번 그려볼게요. 이 지금 시접이 잘 보이니까 그리기가 더 쉬워요. 네, 이게 지금 티셔츠의 앞판입니다. 요렇게 생긴 진동이 요렇게 생겼는데, 그렇다면 처음에는 내가 그리는 소매도 당연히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저는. 이렇게. 그래야지 이게 딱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였죠. 그런데 실제로 그려보면 다르거든요. 얘를 소매를 그릴 때는 소매 쪽을 피고요. 그려주는데요. 이 중요한 거는 몸판을 그릴 때는 진동 부분을 그려야 되니까 진동 부분이 구겨지지 않도록 쭉 펴서 진동 쪽이 구겨지지 않도록 놓고 보면 소매는 약간 이렇게 구겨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소매를 그릴 거니까 소매 쪽이 펴지도록 완전히 하려면 이렇게 이쪽 몸판 쪽이 구겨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이 모양을 그대로 그려주도록 할 거예요. 얘는 지금 앞과 뒤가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반쪽만 그리려고 해요. 여기가 접는 선이고요. 소매다. 그러면 여기를 이제 콕콕 집어가면서 그려줄 건데요. 움직이지 않도록 놓고 시접 요 끝선이 아니라 이 재봉선, 내가 생각하기에 이 재봉선을 손으로 콕콕 집어서 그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이어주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이런 모양이 아니라 이렇게 휘어지는 선이 나와야 된다는 거. 저는 처음에 그 소매를 그릴 때 소매의 모양이 왜 그렇게 생겼는지가 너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진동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무슨 이렇게 꼭 J를 거꾸로 엎어놓은 것 같은 이런 모양인데, 그렇다면 소매도 똑같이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서 딱 붙이면 딱 맞지 않나? 그러니까 종이 뭐 이렇게 종이나 뭐 퍼즐 조각처럼 이렇게 딱 맞는 조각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소매는 그런 모양이 아니라 소매산은 약간 그래프 그리듯이 여기에서는 이렇게 올라가면서 다시 내려오는 이런 산 모양으로, 그런 모양으로 생겼는데 그 모양이랑 얘랑 맞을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제 머릿속에서는. 그래서 왜 얘랑 얘랑 둘이서 전혀 다르게 생겼는데 얘네가 어떻게 맞다는 거지? 그걸 이해하지 못했는데 옷을 만들면서 보니까 저희 이 진동이라는 게 팔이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서 약간 밑에 부분의 굴곡이 반대로 생겨야 그 부분이 딱 맞는 거더라고요. 그거를 이해하고 나서부터는 나중에 소매를 그릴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됐었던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 원래 소매는 이런 모양으로 그려야 되는 거구나 하고 인지를 하고, 그 다음부터는 소매를 그릴 때 제가 그 굴곡이 꼭 어느 정도야 된다는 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린 진동하고 비슷하게 그 정도가 어느 정도가 반대가 되는 방향으로 꺾여야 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훨씬 더 쉬워졌다고 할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소매나 진동을 그리실 때 그 부분이 반대로 생겨야 그게 맞게 떨어진다는 걸 이해하시면 패턴 없이 옷을 만들 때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려요. 이번엔 청자켓의 소매를 그려볼 건데요. 청자켓은 지금 이게 검정색이라 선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겉으로 보는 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지금 겉쪽을 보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소매에 중심이 되는, 그러니까 옆선이 끝으로 가도록 이렇게 접어서 놓고요. 여기가 중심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구겨지지 않도록 소매를 잘 놓고요. 요 선을 따라서 이렇게 모양 그대로 그려줄 거예요. 중심선을 표시해 놓고요. 네. 그리고 옆선도 지금 저는 시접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소매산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움직이지 않도록 하고 여기를 콕콕 집으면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놓은 채로 다시 뒤집어서 뒤쪽 면을 그려줄 거예요. 이렇게 또 뒤쪽에 소매가 구겨지지 않도록 놓고 보면 모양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모양 그대로 따라 그리려고요. 옆선 먼저 그려주고요. 그래서 옷을 치우고 이 선을 따라서 그려줄 건데요. 네, 이렇게 그려주는데요. 사실 여기가 정확하게 여기일지 여기, 뭐 여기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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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모르는데 제가 점을 몇 개밖에 안 찍어서 이어주는 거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소매산의 모양이 이런 모양이 유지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 더 편하다는 그런 제 경험상으로는 일단 이렇게 표시를 하고 나서는 어디가 앞인지 어디가 뒤인지 표시를 해야 나중에 달 때 헷갈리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앞에 같은 경우에는 하나로 표시하고 뒤는 두 개 선을 그려서 표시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소매가 완성이 되는 거죠. 원단에 따라서 이거는 너무 변수가 크기 때문에 제가 꼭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좀 부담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만들 옷이 티셔츠다 그러면 가지고 있는 티셔츠를 대고 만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내가 만들 옷이 블라우스, 실크다 그러면 실크 블라우스를 대고 그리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단의 특성이 같은 애들끼리 이렇게 같이 맞춰서 하면 패턴을 만들 때도 문제가 별로 없고 또 어려움이 별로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혹시 궁금하셨던 점이 조금이라도 해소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제 채널 구독해주시면 제가 매주 새로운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질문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이템 이런 거 제가 반영을 해서 앞으로 계속 영상 만들 거니까요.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안녕!